수사 기법이라는 게 이래요. 혹시라도 수사 조사 받으러 가실 수 있으니까.
저요.
<laughs> 저 많이 가셨고 제일 처음에는 이제 그대로 부인 조서를 받는다 그러는데 어 당신 죄 지었어요? 아니, 안 지었어요. 거기 가세요. 나 간 적 없어요. 아, 안 가셨군요. 그대로 받아줍니다. 그걸 다 받아준 다음에 마지막에 증거를 딱 갖다 대면서 그런데 왜 이때 여기 씨씨티비 찍혔어요? 그렇게 하면 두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그때 동공지진 완전 당황을 하게 돼요. 어, 어 그게 아니라 당황을 하게 되고 이 판사가 봤을 때는 아, 이 사람은 거짓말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그 조서에 그대로 현출을 해서 나중에 구속영장이 나오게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혹시 조사를 받으러 가시면 <laughs> 처음부터 솔직하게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. 경찰관, 조사관이 어떤 증거를 가지고 있는지를 모르잖아요.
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변호사들의 역할이었다는 거지. 변호사들이 그 열람조사 할 때 다 보거든요. 그러면 당사자는 잘 모르는데 변호사들이 딱 보면 큰일이라는 거 우리는 알잖아요. 근데 이 변호사들이 그대로 놔뒀다는 거 아니에요? 아까 앞에서 말한 거는 이런 취지로 말한 거고 지금 이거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. 이 변호사들은 그런 하나도 손을 못 댔다는 거예요.